다른 건 몰라도 이벤트는 기대 이상이란 말이지.
그러게요. 확정 사유효 장비 먹는 일정이 생각보다 엄청 빨라요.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 보상을 활용한 장비 세팅 가이드를 가져왔습니다. 이벤트 캐릭은 헌터와 비질이고 만렙 찍고 지급받는 장비는 출혈이니 그쪽에 초점을 맞춰 진행하겠습니다. 지급받은 장비는 다른 컨셉의 장비로 일괄 교체가 가능하지만 고점 찍기 좋은 출혈 세팅에서 벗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세팅들은 출혈로 사전 지식을 갖춘 뒤에 부캐한테 적용시켜도 늦지 않아요. 아마 만렙 찍고 지급받은 장비를 착용하면 이런 모습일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파츠를 커스텀으로 교체해야 하는데 캐릭터 스킬 구조나 취향 등으로 거의 모든 부위를 커스텀으로 도배하기도 하지만 유입분들에게 그런 걸 시키는 건 너무 잔인하니 고정픽으로 챙길 수 있는 건 최대한 챙겨봅시다. 출혈 팔찌는 고정, 목걸이는 잔잔한 선율, 신발은 일렉트릭 프루프로 교체해주세요. 셋 다 고정픽이지만 대체가 불가능하거나 커스텀픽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고정픽이니 오래 써도 문제없는 장비들입니다. 고정픽 구하는 방법은 힘의 마법서에서 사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만 미스트는 훗날 이면 경계 동조율에 쏟아부어야 하기 때문에 배터리로 사는 게 무난한데 길드 가입한 후 길드 아지트에 있는 상인에게 매주 이백사십 개씩 구매할 수 있습니다. 주당 고정픽 하나 꼴인데 배터리가 생각보다 쓸 일이 많아서 수급처가 조금은 더 있었으면 어떨까 싶네요. 다른 방법으론 어드벤처 상점에서 매달 한 개씩 구매 가능한 고정픽 상자도 있고 제한적이지만 장비 일괄 변환 기능을 활용해 장비를 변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 부위만 교체하면 골드 소모가 없다시피 하며 마부, 강화 증폭, 장비 레벨, 융합 장비, 심지어 장비 등급까지 그대로 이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나온 잔잔한 선율도 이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목걸이를 제외한 모든 장비를 벗고 추천 장비 탭에 꿈꾸는 아이의 소원을 선택해서 교체를 진행하면 깔끔하게 선율로 이관되어 착용됩니다. 이제 대망의 커스텀 파트입니다. 커스텀 옵션은 고유 옵션과 공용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유 옵션은 해당 커스텀 장비에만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말합니다. 가령 화면에 있는 블루베릴 아머에 달린 감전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는 오직 블루베릴 아머에만 존재하며 블루베릴 아머가 아닌 다른 커스텀 장비엔 해당 옵션을 부여할 수도 나올 수도 없습니다. 요즘은 이게 고유옵이라고 접두사를 달아놔서 뭐가 고유옵인지 보기 편합니다. 이 커스텀 장비엔 무슨 고유옵을 넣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에스씨 커스텀 옵션 도감을 들어가서 찾고자 하는 부위를 선택하고 고유 옵션 우선을 선택해서 찾아보면 됩니다. 해당 기능은 캐릭이 보유 중인 커스텀 옵션의 개수 파악에도 사용되니 꼭 알아두세요.
공용 옵션은 커스텀 종류에 상관없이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말합니다. 블루베릴 아머의 모든 속성 강화 이십 옵션을 넣어놨는데 이 옵션은 다른 커스텀에도 넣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각 파츠별로 들어가는 공용 옵션도 조금씩 다른데 여기까지 했다간 다 도망갈 것 같으니 장비 세팅할 때 필요한 공용 옵션은 따로 넣어두겠습니다. 헌터나 비질이 사유효 장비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세 개로 성장 지원 이벤트로 하나, 왜곡 장치에서 하나, 정제된 미스트 기어입니다. 신비한 차원 결정은 고유 옷만으로 옵션을 채워야 하는 숲속 마녀 벨트나 파이렛 어깨를 받는 게 좋고 첫 번째 차원 결정은 숨마벨로 바꾸는 걸 추천합니다. 오라클의 왜곡 장치를 돌리다 보면 갖고 있지 않은 고유 옵이 뜨는 순간 친절하게 알려주니 참고하세요. 반면 왜곡 장치 오백 회 보상이나 정미기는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니 뽑는 동안 다른 커스텀 픽을 맞춰야 합니다. 빈 공간들은 전부 커스텀으로 교체해 나가야 하는데 마법석은 의외로 쉽게 해결됩니다. 육성 지원 가이드에서 시키는 대로만 해도 삼 점 오 유효급 커스텀 장비를 받을 수 있어요. 사유효 종결급은 아니지만 한동안 쓰기에 문제없으니 마법석은 저걸로 해결합니다. 다음은 보조장비를 바꾸는 게 좋습니다. 보조장비 고정픽은 성능이 별로니 엔트 정령 성배로 바꿔주세요. 모든 속성 저항에 합 이백오십 조 건부가 매우 거슬리는데요. 엔드 스펙을 노린다면 필요한 옵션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최종 데미지 옵션 세 개의 플러스 알파 정도면 준수한 성능을 내니 저 옵션을 못 쓴다고 부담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저렴하게 날먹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크리조규가 시범을 보일 겁니다.
캐릭터는 서있기만 해도 모든 속성 저항 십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청계연합 반지 융합픽으로 모속저 이십을 날로 먹고 엔트정령 성배의 고유 옵션 중 화속성 저항 사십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어요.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 옵션도 같이 달려있으니 이것도 넣어줍니다. 만약 이 옵션을 넣을 여유가 없다면 죄악 마법석 융합픽에 빗장 모속저 엠블렘 하나 얹으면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여기에 허리 레어 아바타 선택 능력치로 단일 속성 저항 삼십오를 챙기고 모자란 수치는 빗짝이나 화장 모속저 엠블로 때워줍니다. 곧 죽어도 모속저 이백오십 옵션을 쓰겠다면 참고하세요.
사실 보조장비를 고정픽으로 쓰고 있으면 받는 시선이 곱지 않아서 교체 일 순위로 넣은 것도 있긴 합니다. 다음은 블루베릴 아머를 추천합니다. 보조장비와 마찬가지로 삼유효로 넣고 써도 고정픽보다 세기 때문에 한동안은 문제없는 부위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유효 장비의 옵션 전송 한 번이면 완성이라 맞추기 수월해서 넣었습니다. 이 다음부턴 맞추는 순서가 크게 의미 없으니 추천 장비와 옵션들만 빠르게 알아봐요.
삼 유효나 삼 점 오 유효 장비들로 갖춰지면 공용 옵션 하나 더 넣는다는 생각으로 사유효 장비를 갖춰 나가면 됩니다. 커스텀 옵션 정리하면서 이벤트도 같이 살펴보는데 인게임에서 제공하는 커스텀 가이드 부분이 생각 이상으로 디테일이 잘 잡혀 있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블리라고 해요.
이렇게 커스텀 장비를 하나둘 맞추다 보면 캐릭이 많이 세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때가 되면 벌써 던붕이 다 돼서 부캐 늘릴 고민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이보다 재밌는 광경이 없습니다. 프로 던붕이가 될 때까지 즐던하시길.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